자, 오늘 시간은 수소차 관련주 점검. 어, 그래서 현대차가 도요타를 제치고 일, 이월 전세계 수소차 판매 일 위를 달성했다는 이런 소식으로 오늘 수소차 관련주들이 이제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고, 현대차의 넥소의 판매 증가에 힘입어서 어, 지금 천백 대를 판매하면서 시장 점유율 사십팔 점 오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고, 어, 전년에 일 위를 했던 도요타가 십팔 점 이 퍼센트 감소해서 시장 점유율 삼십이 퍼센트로 이제 이 위를 했다는, 어, 이런 뉴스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그 관련된, 어, 수소차 관련주를 한번 살펴보면, 아, 이 기업들이 오늘 올랐던 종목들의 특징을 보면 시가총액이 이제 천억 원대 수준에서 상당히 이제 상한가를 치면서 유니크가 큰 폭의 반등을 했고, 어, 지금 제이엔케이 같은 경우가 이십 퍼센트대 상승, 그래서 천억 원대 수준의 기업들이 상당히 큰 폭으로 반등을 했고, 이렇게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은 대부분 다 이런 천억 원대에서 출발했던 종목들이 큰 상승률을 보였고, 그리고 이 현대차 일 위를 했던 현대차는 이제 이 점 오 퍼센트로 이 중에서는 이제 가장 낮은 상승률, 이 기아가 이제 이 점 육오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였고, 이 퍼를 보면은 작년도 실적이 가장 좋았던 거는, 어, 이, 이 완성차 업체 그리고 이 부품 기업을 다 합쳤을 때 이제 기아가 가장 낮은 퍼를 가지고 있고, 시가총액으로는 현대차가 이제, 어, 삼십팔 조대, 기아가 이십구 조대, 그래서 상당히 무거운 종목들이 이렇게 안 가는, 안 가는 이런 모습이고, 어, 그래서 항상 이 현대차가 잘 팔린다 그러면은 그 부품 기업 단인 일 차 벤더나 이 차 벤더에서, 어, 독점 공급을 하고 있거나 또는 그 유일 또는 뭐 일 위를 하고 있다는 이런 기업들을 한번 눈여겨서 살펴봐야 되고, 어, 그래서 보면 유니크 같은 경우가, 어, 수소, 현대차의 수소 제어 모드를 이제 독점 공급하고 있고, 또 그 외에 수소 탱크라든가 추출 쪽, 그리고 공조장치의 세원, 뭐 이런, 어, 세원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중에서 가장 낙폭이 컸던 종목이고, 그래서 낙폭이 컸던 종목도 이렇게 크게 반등을 해주고 있고, 그리고 이 적자 기업이지만 이런 홀딩스, 평화 산업의 이제 지주사인 홀딩스까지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 또 이 동아화성 같은 경우는 이제 수소 전지 쪽, 그래서 이 부품 이 자회사인 동아퓨얼셀의 수소 전지 쪽, 그래서 수소 연료 전지 관련된 이엠코리아라든가 또는 에스퓨얼셀 같은 이런 연료 전지 쪽도 상당히 이제 좋은 흐름을 보였고, 그리고 풍국주정 같이 이렇게 국내 유일의 수소가스 공급자인 이 풍국도 오늘 이제 칠 퍼센트가량 이런 큰 폭의 상승률을 보였고, 어, 그리고 이 빨간 이 표시는 이제 가장 그 차트상에서 위치가 이제 좋은 기업이 이제 제이엔케이나 이지트로닉스, 그리고 이지트로닉스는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이 퍼 자체는 이제 의미가 없는 수준이고, 피비알 자체가 이제 신규 상장주고 가장 높은 이 피비알을 가지고 있는 게 이제 이지트로닉스. 어, 현대, 현대차 같은 경우는 지금 이십오만 원, 이, 유월 달에 작년 유월에 이제 최고가 이후에 계속 이제 나락으로 떨어지면서 십육만 원대까지 하락한 뒤에 계속 이제 반등 주고 오늘은 이제 갭으로 떠서 이 퍼센트대 이제 상승 마감한 상태. 어, 기아차도 마찬가지로 유월에 이제 최고점, 어, 그리고 이제 계속 나락으로 갔던 종목, 어, 현대차와 이제 비슷한 흐름이고, 어, 세원 같은 경우는 이제 낙폭이 이제 가장 큰 종목이고, 지금 그 칠천 원, 거의 칠천 원대에서 삼천 원대까지 이제 하락했던 종목이고, 오늘은 이제 어, 십사 퍼센트대 반등한 상태. 공업이고, 어, 지금 칠천 원대에서 어, 계속 이제 지지를 받고 있었던 상태. 평화홀딩스, 에스퓨얼셀, 어, 지금 구월달 이후에는 뭐 계속 하락만 했던 상태고, 지금 이만 원 선에서 세 번가량 이렇게 밑꼬리를 달고 상승한 모습을 보였던 종목이고, 대우부품, 어, 지금 이천 원대에서 더 이상 밀리지 않는 상태. 동아화성, 지엠비 오늘 이제 급등한 모습이고, 지금 팔천 원대에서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 크게 이제 하락했던 종목이고, 유니크는 오늘 이제 상한가를 치면서 지금 전 고점과도 이제 상당히 가까워진 상태고, 이제 풍국이, 제이엔케이 히터는 지금 칠천팔백 원, 전에 뚫지 못하고 계속 무너졌던 그 윗꼬리가 달렸던 지금 칠천팔백 원 가격대에 가장 이제 근접해서 붙어있는 상태. 이지트로닉스는 이제 신규 상장주고, 어, 지금 이 만 구천 원 라인대에 고점 라인대와 이제 상당히 이제 붙어있는 상태.